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현재 두 세대를 분양 중에 있고요. 조정 대상 지역이고 계획관리구역입니다. 이 층 철근 콘크리트에 지하 벙커 주차장과 대형 멀티룸을 가진 현장입니다. 도로 지분 포함한 대지는 구십육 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구십구 평입니다. 이 집은 정말 들어가서 보시면 와 하실 정도로 아주 멋지게 잘 나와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큼직큼직한 방 세 개와 욕실 네 개, 또 대형 멀티룸과 하늘 정원이 멋지게 있는 그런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정남향 집의 뷰도 좋고요. 도시가스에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이제 단점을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아주 예, 만족도 높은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강남 삼백 씨씨 가는 라인에 있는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언덕이 보이지만 언덕은 뭐 한 오십 미터 정도밖에 없는 그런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도로도 넓게 되어 있어서 뭐 교행하시는데 충분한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신현리 같은 경우는 요 앞으로 나가시면 바로 뭐 생활 인프라는 충분히 다 되어 있고요. 자차로 십 분이면 초등학교, 중학교, 또 분당까지도 진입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십사억 구천만 원이고요. 해당 세대는 자재도 최고급이지만 일단 건물 자체도 엄청 튼튼하게 또 두껍게 져서 예, 단열에도 아주 신경 쓴 그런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주에서 인테리어나 조경 등으로 아주 유명한 현장이고요. 예, 분양도 엄청 빨리 되는 현장이니까 참고해서 예, 서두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현관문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쪽은 예, 오버헤드 도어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차는 벙커 주차로 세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또 보시면 이렇게 센서 등 들어갈 때마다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층고도 높아서 캠핑카도 뭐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대 현관으로 진입하시는 문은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좌측에 네 칸 돼 있고 앉아서 신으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좌석도 대리석으로 싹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 여섯 칸 되어 있는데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보시면 요 안쪽으로 깊숙이 신발장 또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팬트리장으로 쓰셔도 되고요. 신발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도 신발장 충분히 넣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도 또 신발장이 있기 때문에요. 예, 신발 수납은 뭐 충분히 여유 있다는 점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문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지하 멀티룸입니다. 일단 어, 층고가 삼 미터 칠십 나오고요. 저 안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이제 홈바 같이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고요. 지하 멀티룸 보실 수 있겠고요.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도 잘 되게끔, 예, 앞뒤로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기본적으로 냉장고, 냉동고 되어 있고요. 일 구 인덕션과 싱크볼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와인 냉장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하 대형 멀티룸이 있고요. 이쪽에 뭐 영화관이라든가, 예, 뭐 스크린 골프방이라든가, 예, 여러 가지 설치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게스트 화장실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휴, 엄청 큰 세면대, 네, 되어 있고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뭐 다른 공간은 아니고요. 이렇게 네, 공간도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중정이 있는데요. 이 중정이 보시면 이게 그 하늘 정원까지 끝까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쭉 이쁘게 제가 올라가면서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하 멀티룸 안내 드렸고요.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층도 계단도 보시면 이렇게 대리석으로 멋지게 되어 있고요. 도장 마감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다이닝 공간 되어 있고요. 팔 인용 식탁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입니다.
수납장과 냉장고, 김치냉장고 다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인덕션, 광파 오븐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이닝 공간 이렇게 바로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실링팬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밖에 마당도 제가 안내 드릴 텐데 이렇게 마당으로, 옆마당 쪽으로 바로 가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다용도실, 네, 환기창과 보조주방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일 층 욕실입니다. 또 환기창과 비데, 세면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 층 보시면 아까 그 지하에서 보셨던 중앙정원 보실 수 있고요. 거실입니다. 이쪽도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예, 멋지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정남향이라 지금 여섯 시 정도 다 돼 가지고요. 이렇게 지금은 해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햇빛 잘 들어오는 그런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 옆에 그 현관문으로 들어오셨을 경우에 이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겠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되어 있고 신발장 이렇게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신발장은 뭐 충분합니다. 일 층 테라스 마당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라 마당이 이렇게 크지는 않고요. 이렇게 데크 시공해 드렸고요. 이 해당 세대가 이쪽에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은 조경해 드릴 예정인데요. 이 세대가 조경으로 엄청 유명한 건설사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조경은 진짜 보시면 더 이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먼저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조경이 안 돼 있는 집 보여드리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 되면 다시 한번 올리기로 하고요. 조경 이렇게 해드릴 예정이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문을 통해서 이렇게 일 층으로 바로 현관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마당이 또 이렇게 잘 석재 테라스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아까 다이닝 공간에서 나오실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주방 쪽에서도 이렇게 나오실 수 있는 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예, 아직 마감은 안 되어 있는데요. 넓은 또 뒷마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뭐 텃밭으로 쓰시거나, 예, 뭐 다른 용도로 쓰셔도 충분할 그런 뒷마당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층 안내 드렸고요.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 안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런 거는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아, view가 진짜 좋습니다. 언덕도 별로 없는데 view가 이 정도면 정말 좋은 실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작은 테라스가 있는데요. 또 테라스 옆쪽을 다 이렇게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오기만 해도 편백나무 향이 엄청, 예, 예, 나는 그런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쪽에 테라스 예, 돼 있는 모습입니다. 드레스룸입니다. 저기를 이렇게 앉아서, 예, 창밖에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드레스룸은 열두 칸 돼 있어서요. 예, 수납하시는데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작은 선반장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이쪽으로 세면대랑 수납장 되어 있고요. 환기창과 샤워부스 밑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도 공간이 충분히 넓어서 예, 뭐 이렇게 화장대를 놓으신다거나 그러셔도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은 이렇게 예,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어서요. 약간 다과하시는 그런 방 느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욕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에서도 보시면 아까 그 지하층부터 있던 예, 그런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하늘 정원으로 예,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이랑 그 반대쪽에도 문이 있는데요. 테라스는 쭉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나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뒤쪽으로도 또 있습니다. 이쪽은 나중에 이렇게 막으면 예, 아주 이렇게 운치 있는 공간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는 준공 때문에 막을 수 없는 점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합성 데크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그 마감이 안 된 부분은 다 조경해 드릴 예정입니다. 조경을 워낙 잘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경 다 되면 엄청 이쁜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라스고요. 예, 남향집인데 제가 늦게 와갖고 햇빛 잘 들이는 모습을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습니다. 옆쪽도 보시면 이렇게 공간 엄청 예쁘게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현장은 아, 단점이 진짜 찾기 힘든데 굳이 꼭 찾자면 요쪽에 전부대가 있다 정도? 예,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외에는 뭐 언덕 한 오십 미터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기, 저기 보이는 철탑은 아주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